네, 반갑습니다. 이변있는 부동산 이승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상가 임대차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상가 임대차 계약이 종료하고 그 상가 임차인이 이제 그 상가를 비워줄 때 원상회복을 어느 정도까지 해줘야 되나라는 부분에 그 물음이 있겠습니다. 사례를 한번 들어서 살펴볼게요. 임대인 A로부터 임차인 B가 X라는 상가를 임차하여서 와인바로 인테리어하고 5년간 와인바로 운영하였습니다. 그 후 신규 임차인 C가 나타나서 그 전에 임차인 B한테 일정한 권리금을 지급하고 B로부터 이 와인바를 인수하여서 B가 설치한 와인바 시설을 그대로 사용하면서 와인바로 운영하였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C가 계약기간이 만료하고 임대인한테 나가겠어요 라고 얘기를 한 다음에 임대인한테 보증금을 달라고 하자 이제 임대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전에 설치하였던 시설까지 다 철거하세요. 그 철거 비용만큼은 안 그러면 돌려줄 수가 없어요. 그만큼 까고 줘야 됩니다. 전에 설치했던 부분까지 철거하고 나가도록 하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이 상황에서는 뒤에 임차인인 그 C가 전에 임차인인 내가 설치하지 않은, 즉 전에 임차인인 B가 설치한 시설까지도 철거해야 될 의무가 있느냐, 그것이 상가 임차인의 원상회복 의무의 내용에 포함되느냐 라는 것이 쟁점입니다. 사실 이 점은 상가 임대차에서는 상당히 이제 해묵게 아주 빈번하게 이제 제기되어 왔던 부분이니까 상가 임차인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꼭 주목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이 점에 관해서 일찍이 대법원은 1990년도에 이런 판결을 선고한 적이 있습니다. 90다카 12035 판결인데요. 전 임차인이 무도 유흥 음식점으로 경영하던 점포를, 나이트클럽이죠. 임차인이 소유자로부터 임차하여 내부 시설을 개조 단장하였다면 임차인에게 임대차 종료로 인하여 목적물을 원상회복하여야 할 의무가 있다 하더라도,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별도의 약정이 없는 한 그것은 임차인이, 즉 뒤에 임차인이 개조한 범위 내의 것으로서 임차인이 그가 임차 받았을 때 상태로 반환하면 되는 것이지 그 이전 사람이 시설한 것까지 원상회복할 의무가 있다고 할 수는 없다라고 판시하고 있는 겁니다. 이 점에 관해서 상반돼 보이는 대법원 2019년 8월 30일 판결도 있습니다. 갑 주식회사가 점포를 임차하여 커피 전문점 영업에 필요한 시설 설치 공사하고 프랜차이즈 커피 전문점을 운영하였고, 을이 이전 임차인으로부터 위 커피 전문점 영업을 양수하고 병 주식회사로부터 점포를 임차하여 커피 전문점을 운영하였는데, 즉 임대인이 병이고 이전 임차인이 갑이고 현 임차인이 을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을과 병 사이에 임대차 종료 시 을이 인테리어 시설 등을 철거하지 않자 병 회사가 비용을 들여 철거하고 반환할 보증금에서 시설물 철거 비용을 공제한 사안에서, 이 공제가 이제 맞았냐 틀렸냐를 판단하는 건데, 즉 병 회사가 비용을 들여 철거한 시설물이 을이 전 임차인이 설치한 것이라 하더라도 을이 철거하여 원상회복할 의무가 있다. 즉 을이 철거할 의무가 있는 것이니 그걸 임대인이 비용을 들여서 철거한 비용은 당연히 임차인에게 돌려주어야 할 보증금에서 공제되어야 할 것이다 라고 판단한 겁니다. 즉 그래서 편의상 앞에 그 대법원 90년대 판결을 판례 1번이라 그러고 2019년에 최근의 판결을 판례 2번이라 그러면 입장이 어떻습니까? 완전 상반되죠. 어떤 내용으로 바뀝니까? 판례 1번 같은 경우에는 현재 임차인이 전에 임차인이 시설한 부분까지 철거할 필요가 없다라는 입장인데, 판례 2번 같은 경우에는 현 임차인이 전에 임차인이 설치한 그 시설한 부분까지 다 같이 철거해야 된다는 그런 상반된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건 판례가 이게 지금 두 개가 전혀 다른 판결이 상존하는 거 아니냐, 이건 뭐 둘이 꼬인 거 아니냐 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사실관계를 자세히 살펴보면 이건 둘이 꼬인 관계가 전혀 아닙니다. 자세히 살펴보시면 어떠냐면, 판례 2번 같은 경우에는 현재 임차인과 전의 임차인 또는 현재 임차인과 임대인 사이에 기존에 시설했던 그 설치한 부분을 현 임차인이 뜯기로 하는, 철거하기로 하는 그런 특약이 따로 있었던 사안인 겁니다. 아하, 그렇다면 당연한 거겠죠. 그 상식상 지금 있는 사람이 뜯기로 하는 어떤 그 흔적이 권리금 계약서 혹은 임대차 계약서에, 즉 전 임차인과 현 임차인 사이에 체결된 권리금 계약서, 그리고 현 임차인과 임대인 사이에 체결된 임대차 계약서, 거기에 어떤 문면으로 그 부분이 표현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 그러면 그 계약서 기재상으로 당연히 지금 현 임차인이 철거 의무를 승계했다고 볼 여지가 충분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죠. 결국 그렇다 그러면 판례 1번이 원상회복의 가장 기본적인 입장이고, 판례 2번은 아주 특수한 사안의 경우 이제 그렇다는 법리를 설시한 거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결국 사안의 경우도 임차인 C가 임차인 B하고 혹은 임대인 A하고 사이에서 그 기존의 그 시설을 철거할지 말지에 대한 어떤 특약이 있었는지 그 여부에 따라서 밝혀져야 될 것입니다. 만약에 그런 특약이 없다 손 치더라면 판례 1번이라는 아주 기본적인 입장에 따라서 원상회복이라는 게 원래 그런 것이거든요. 내가 들어갔던 상태 그대로 나오면 되는 거기 때문에 내가 들어갔던 상태, 즉 전 임차인이 시설해 놓은 상태는 내가 한 게 아니니까, 내가 설치한 게 아니니까 그건 그대로 두는 것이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야 내가 시설해 놓은 어떤 시설들만 떼서 나오면 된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상가 임대차, 주택도 마찬가지지만 그 임차인의 원상회복 의무의 범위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